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의 한시정입니다. 자, 8월의 첫 거래일이고 또 한 주의 시작을 알리는 월요일이라서 시장에 대한 기대감도 어느 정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을 시장이 알고 있는 걸까요? 그래도 오늘 외국인들의 수급이 양시장에서 들어오면서 양시장 모두 빨간불로 마치면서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또 오랜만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 업종과 테마에서 상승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투자에 대한 욕구를 다시 한번 불러일으켰던 것 같은데요. 혹시라도 그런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저희 주토피아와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화면에 갖다 대시기만 하면 노란 톡방 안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방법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번호 샵 3989번으로 주토피아 이렇게 네 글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릴 텐데요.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다시 한번 뜨거운 상승장 그리고 상승 종목 잡아내시면서 짜릿함도 느껴보시고 다소 부진했던 상반기입니다. 하반기에는 같이 수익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식의 유토피아 오늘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점검부터 해보시죠. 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0.03% 상승하면서 2452.25포인트에 마쳤고요. 오늘로 6거래일째 그래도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0.5% 상승한 807.61포인트에 거래 마쳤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 주목해볼 만한 테마 이슈 두 가지 분석해 봐야겠죠. 먼저 신재생 에너지 테마인데요. 오늘 시장에서 태양광 그리고 풍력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신재생 2차전지, 신재생 에너지와 2차전지 놓쳐서는 안 될 두 가지 테마인데 오늘의 이슈와 공략주 살펴볼 테고요. 둘째로 조선주 역시 오늘 시장에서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익히 투자하기 매력적인 종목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다소 좀 심심한 모습을 보였던 게 사실인데요. 오늘 장에서 나타난 종목들의 움직임 과연 어떤 의미를 나타냈을까요? 잠시 후에 저희 주토피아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방송 함께해 주실 전문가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 몇 없는 주식 정통파라고 할 수 있겠죠. 증권사 출신 애널리스트로서 금투사 PB 경력, 또 1조 원대 트레이더 활동 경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한번 우승하기에도 어렵다는 실전 투자대회를 연속 3회 우승하셨는데요. 말 그대로 이분이 가진 게 진짜 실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저희 주토피아에 새로 영입된 전문가님들도 있으신데요. 이분들의 능력도 뛰어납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제리 전문가님 방송에서 소개해 주셨던 애니 능률이 오늘 장중에 20% 상승을 했는데요. 수익률은 14% 챙겨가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노란톡방 안에서 제리 전문가님에게 많은 분들이 감사와 응원의 메시지 그리고 인증샷까지도 보내주셨는데요. 저희 주토피아는 어떻게 이렇게 좋은 종목들 잘 찾아내는 걸까요? 잠시 후 이야기 나눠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죠.
저희 또 다른 종목입니다. 오늘 메커스가 지금 시크릿 종목 수익률 top 7에 올라와 있는데요. 4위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7월 12일에 홍전 전문가님이 소개해 주셨는데요. 오늘로 16%의 수익률 챙겨가고 있고요. 자, 두 종목 다 노란톡방 안에 들어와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주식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모두 수익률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종목들의 수익률도 확인해 보시죠. 저희가 소개한 지 오래된 종목들은 제외를 하고 최근의 종목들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100% 넘는 수익률 기준의 종목들에도 있었는데요. 이 중에 지금 진매트릭스, 오상자이엘, 나머지 종목들도 모두 지금 7월에 수익을 냈었거든요. 빠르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저희 주토피아밖에 없고요. 또 오늘 방송 후반에도 시크릿 종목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노란톡방 안에 들어오시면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에너지와 조선주에 대해서 분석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관련주를 한눈에 모아놓은 이 로드맵 저희 노란톡방 안에서 받아가실 수 있고요. 간편하게 공부 자료로 활용해 보셔도 좋고 또 홍주원 전문가님의 관심주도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공부해 보시면서 파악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주식 기초자료 1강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초 다지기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라고 말만 하시고 미루시는 분들은요. 오늘 노란톡방에 들어오셔서 이 자료 받아가시고요. 이번에는 정말 탄탄히 기초 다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혜택 다 받아가실 수 있는 곳은요. 저희 노란톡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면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화면에 비추시면 노란톡방 안으로 지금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죠. 오늘 방송에서도 아주 유익한 내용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식의 유토피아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 오늘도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도 유튜브로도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많으시죠? 유튜브 검색창에 팍스경제TV 실시간 이렇게 검색하시면 유튜브로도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8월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또 새로운 전략과 새로운 대응 방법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새로 담아볼 종목들에 대한 대응 전략 세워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 부분들, 많은 부분들을 함께해 주실 우리 홍주원 전문가님부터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에게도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그 외인이 굉장히 큰 매수를 해줬는데 또 반면에 기관이 팔자세를 기록을 하면서 조금 이렇게 힘겨루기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시장 굉장히 조금 의미 있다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또 갑자기 기관이 매도세를 보이니까 많이들 또 혼란스러워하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 그런 시장 주토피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은 정말 매번 이렇게 공부를 해도 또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하고 우리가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될지 매번 숙제를 내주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어려움 속에서 우리 주토피아 그리고 홍주원 전문가님과 함께하다면 여러분들 수익 잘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지금 화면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는데요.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화면에 QR코드 갖다 대셔서 비추시기만 하면 노란 톡방 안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8월 시장에 대해서도 기대를 아주 많이 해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지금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또 오늘도 알찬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장 분석부터 좀 해볼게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와 줬고 시장 자체만 보자면 사실 그전에 부진했던 모습, 뭐 조정장에 비하면 그래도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지수 자체가 아주 강하다? 이런 생각은 들진 않는 것 같거든요. 이 보합권 마감을 했었던 시장의 이유는 뭐라고 보시는지 먼저 좀 들어볼게요.
외인이 산 만큼 기관이 팔았으니까 보합을 <laughs> 네.
아, 네네. 수급의 차이였다. 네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우선 이제 지금 현재 외인이 들어온 것은 그동안에 이제 조금 외인 입장에서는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팔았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사실은 외국인 이제 잔고 자체가 거의 뭐 바닥권이기 때문에 더 이상 팔아 보낼 수 있는 물량도 굉장히 제한적이고, 그런데 이제 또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제 대형주가 요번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최근에 바닥에서 2276포인트를 찍고 어느덧 2450포인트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어. 네.
반등을 보이는 와중에 나름대로 이 대형주라고 할 수 있는 종목들도 같이 반등을 보일 줄 알았는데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올라오는 동안 대형주의 반등은 그렇게 크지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 입장에서는 지금 대형주가 굉장히 잘 버티고 있다라고 판단을 했을 거거든요. 이런 시점에서 오늘 사실은 이 외국인 매수세가 거의 굴뚝주들로 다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다 우량주나 대형주 위주로 다 들어갔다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곧 이게 하반기로 완전히 접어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배당을 노린 이제 매수세가 좀 어느 정도 들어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반발 매수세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너무너무 또 많이 팔다 보니까 이제 사실상 시장이 더 눌려도 대형주는 빠지지 않을 것이다라는 판단하에 이제 오늘장에서 그 외인이 한 2.3조 정도 매수세를 좀 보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반면에 기관 같은 경우는 오늘 좀 매도세를 보였는데 지금 7월이 지나갔잖아요. 이제 8월 달인데 7월 한 달 동안 무역 적자가 굉장히 지속되었단 말이죠.
네. 어.
거기에 있어서 기관이 굉장히 이 대형주 위주의 우량주 그 코스피 종목들에 있어서 부담을 많이 느꼈을 겁니다.
음.
무역 적자란 즉 대형주, 즉 우량주들 위주의 기업들에게 타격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이러한 흐름 속에서 아무래도 조금 보수적인 측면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지금 상황이지 않을까 싶고요.
네.
우선은 실적이 앞으로 계속 꾸준하게 잘 나올 거라고 의견을 내놓지 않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죠.
어.
특히나 지금 이제 그 에너지 가격 같은 경우도 기업들에게 크게 부담을 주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네네.
그런데 무역 적자까지 지속이 되다 보니까 기관 입장에서는 잠깐 뺄 수 있어요.
음.
잠깐은 보수적으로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그런 다음에 이제 요번 8월 달 어느 정도 그 무역 수지를 보겠죠. 경상수지를 보면서 다시 재매수를 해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단기적인 매도세라고 좀 우리가 봤으면 좋겠다라고 좀 의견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제 자리를 거의 다 잡았습니다. 예, 오히려 이제 코스피보다는 굉장히 큰 상승을 보였죠. 바닥 대비해가지고.
네.
예, 코스피가 이제 한 8% 정도 상승해줄 동안 코스닥 같은 경우가 바닥 대비해서 한 14% 가까이 올라왔으니까 회복 포지션 또한 굉장히, 회복폭 또한 굉장히 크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반면에 하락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했어요. 거의 비슷하게 많이 빠졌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사실상 현재 성장주들이 많은 그 지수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그리고 이제 또 기술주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혹시 뉴스를 좀 보셨던 분들은 아마 이런 기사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2차 전지 그리고 풍력에너지나 태양광 에너지, 그 태양광 패널 쪽에서 이러한 기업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에너지주들이 굉장히 큰 실적을 내놓고 있다. 즉 호황을 달리고 있다라는 기사를 많이 이제 보셨을 겁니다.
어. 네.
그리고 특히 또 조선 기자재도요.
음.
조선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좀 힘들어하지만 사실상 조선 기자재 같은 경우는 실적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꾸준하게 보이고 있고 실질적으로 7월 같은 경우는 수출량이 더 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나열해드린 이런 산업들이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많다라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바로 이런 성장주 기술주들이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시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코스피보다 지금 코스닥 시장이 굉장히 견조하게 잘 흘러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 6월 하락장 동안 굉장히 시장이 좀 많이 빠졌지 않습니까?
음.
자, 그런데 이때 유일하게 크게 타격이 안 받았던 그런 섹터들이 있어요. 바로 2차 전지죠.
오.
예, 전기차 소재 부품 쪽이죠.
네네네. 그러니까 방어주 성격도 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렇죠. 물론 지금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큰 탄력적인 상승은 나와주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빠질 때 그렇게 같이 빠지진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코스모 신소재라든가 코스모화학 이런 종목들 조금 움직이는 모습 보였죠. 그리고 2차 전지 관련된 이런 종목들도 오늘 시장에서 빨간불 켜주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제 조금씩 움직여주고 있는데 대부분의 종목들이 코스닥 종목이라는 거죠, 여러분. 자, 지금 실질적으로 코스닥 시장이 지금 많이 올라왔지 않습니까? 올라오다 보니까 지금 여기서 매수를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요. 여기서 시장이 다시 눌리면 어떡하지? 라는 의견들을 분명히 지금 내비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럼 여기에서 완벽한 솔루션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 지수가 눌릴까 봐 걱정이 되신다고 한다면 차라리 전기차, 2차 전지 그리고 조선 기자재 쪽으로 여러분들 투자를 하시면은 눌리더라도 지금 굉장히 방어가 잘 될 테니까 크게 걱정 없이 들어가실 수 있는 섹터라고 제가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눌릴지 안 눌릴지는 사실상 조금 더 지켜봐야 돼요. 이번 주까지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이제 올라가다가 부딪히는 구간이 거의 다 왔어요. 어디냐? 바로 코스피 같은 경우는 61선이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날짜로 61선에 부딪혔습니다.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조금 시장이 주춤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물론 뉴욕 증시를 좀 살펴봐야겠지만 아마 뉴욕 증시가 초반장에는 강세를 보이다가 후반장부터 많이 빠질 것으로 저는 보고 있는데 이런 흐름 속에서 내일 그 영향을 우리나라 그대로 기조를 함께 한다고 한다면은 내일장 조정을 우리도 볼 수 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셔서 내일장에서 우리가 종가, 즉 시가보다는 종가에 좀 대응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의견까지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시장에는 뭐 수급의 이슈도 있고요. 또 테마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의 한 번에 또 조정 가능성까지 있는 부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느 것 하나 빠질 것 없이 정말 시장에 대해서 면밀하게 분석을 해주시고 또 전략까지 세워드렸거든요. 지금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노란톡방 안으로 들어오시면요. 이런 내용들 좀 더 빠르고 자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는데요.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화면에 QR코드 갖다 대시면 노란톡방 안으로 지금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지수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라면 코스닥 종목을 매수하면 좋겠다. 그리고 2차 전지까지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뒤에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실 것 같긴 한데요. 시장에 대한 전략까지 꼼꼼히 챙겨드렸으니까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꼭 참고 잘 하셔서 안정적으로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주토피아가 도와드릴게요.